안녕하세요, 서울렙타일입니다. 분명 호스필드가 오늘 밥을 많이 먹었는데도 배고픈지 밥 달라고 자꾸 이렇게 다가오네요. 제가 새벽에 왔더니, 늦은 시간에 왔더니. 그래서 렙칼 사료라도 지금 이 시간에 채소를 사러 갈 수는 없고 렙칼 사료라도 좀 먹여보려고 합니다. 엑소테라 렙칼 사료 같은 경우는 과일향이 많이 나서 많이들 좋아하시는데 이 제품이거든요. 그런데 좀 딱딱해서 보시면은 이렇게 주고 이렇게 색깔도 참 이쁘긴 하거든요. 분무기질을 꼭 해주셔야 돼요. 물을 좀 적시던가. 저 같은 경우 보통 이렇게 뿌려주고 이렇게 하거든요. 그럼 물을 먹으면서 애들이 좀 말캉말캉해져요. 그래서 딱 했더니 이제 향이 강하니까 바로 또 먹으러 가네요. 어디 또 먹으러 가는지 한번 볼까요? 야, 여기 말고 밥 먹어, 밥 먹어. 배고프면. 어디 육지거북 같은 애들 보면은 진짜 하루 종일 얘네 하는 거는 먹고 자고 싸고 또 먹고 자고 싸고 그냥 하루 종일 그냥 <laughs> 하는 게 그냥 똑같아요, 맨날. 아이고, 그냥 누가 보면 맨날 굶기는 줄 알겠네요. 그냥 저보다 더 잘 먹이는데 그냥 먹성들이 장난이 아닙니다. 맨날 좋은 걸 먹여도 그냥 부족한지 항상 이러네요. 그냥 어떻게 보면 거북이 키우는 게 사실 거북이라는 육지거북 같은 경우는 다른 도마뱀이랑 다르지만 일단 핸들링 같은 경우는 좀 잘 안 되잖아요. 사실 거의 관상용 개념으로 보는 건데, 그래도 이렇게 애들 이렇게 무식하게 먹는 모습들 보고 있으면 그 자체가 조금 힐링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어우, 그냥 무조건 밀고 보죠. 그러면 거북이들이 은근히 무식해서 보면은 어휴, 잘 먹네요 얘는 진짜. 얘는 또 한 마리는 위에 이파리 <laughs> 얼굴에 다 묻히고 먹었었나 보네 아까. 이야, 진짜 분명히 밥 줬는데 <laughs> 너무 잘 먹으니까 민망한데요? <laughs> 그냥 재미로 영상 한번 찍어보려고 했던 건데, 보시면 얘 보면은 조금 딱딱해요 렙칼이. 그래서 물에 불렸는데 분무기질 했는데도 약간 좀 부족했는지 조금 못 씹어 먹네요. 분무기질 좀 추가로 한번 해줄게요. 아이고, 자, 이건 이제 거북이를 위해서 뿌리는 게 아니라 사료 좀 적시려고 이렇게 뿌리는 거예요. 그러면 이렇게 좀 젖어가지고 또 이제 먹기 좋게 되거든요. 어이, 이 친구. 이 친구 또 뭔가 싶어서 또 나오려고 하네요. 앞에서 까불지 말고 식사를 하시오. 그래서 한번 이 녀석들 밥 먹는 모습을 그냥 한번 더 찍어 보겠습니다. 저 보면 왼쪽에 구석에 있던 놈도 뭔가 소리가 나고 그러니까 지금 슥 움직이려고 그러네요. 불러줘야 되겠습니다. 밥 먹어, 너도. 와, 진짜 보시면 진짜 뭐 사흘은 굶은 애들처럼 먹네요. <laughs> 이게 너무 심한데 지금? 응? 보면 가끔 가다가 이 사료 보면 렙칼 거 보면 색깔이 좀 다르거든요. 애들도 이 입맛이 좀 다른지 어떤 애들은 뭐 빨간 거 좋아하고 어떤 애들은 뭐 초록색은 잘 안 먹고 사실 특이하게 그런 경우도 있어요. 근데 지금 얘네들 같은 경우는 사실 그런 거 없어요. 그냥 무조건 다 먹더라고요. 근데 가끔 개체에 따라서 약간 좀 그런 부분들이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항상 육지거북 키우실 때는 얘네 먹성들이 생각보다 엄청나니까 가능하시면은 먹고 나서 좀, 아, 이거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좀 남기는 좀 느낌? 그런 정도로 좀 넉넉하게 항상 밥을 챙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배에 걸신들린 호스필드가 있는 서울 렙타일이었습니다. 어우, 너무 과하게 먹네. 진짜 심하게 먹네. <laughs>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